값비싼 건강검진을 받을수록 많은 양의 방사능에 노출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병원들이 씨티 촬영 시 과도한 방사선 노출 위험을 축소, 왜곡해온 사실이 감사원 감사 결과 드러났습니다.
앞으로 암 조기 진단 등을 위해 펫시티를 찍을 때 방사선 피폭량에 대한 정보를 들을 수 있습니다.
씨티 검사 등으로 방사선 피폭량은 늘어나는데 환자들에게는 피폭 기준조차 마련되지 않았다는 사실.
펫시티, 암 진단을 하는 데는 유용하지만 방사선 피폭량이 연간 자연 방사선량의 여덟 배에 달합니다.
한 번 찍을 때 피폭량은 십에서 이십오 밀리시버트로 엑스레이의 칠십 배입니다. 일 년간 쐬게 되는 자연 방사선보다 여덟 배가 많습니다.
지나가는 방사능이라도 몸에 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까 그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그런 선량 기준 같은 걸로 했을 때 백 밀리시버트 그 이상일 경우에는 좀 위험할 수 있다.
이에 따라 보건복지부와 핵의학회, 영상의학회 등은 의료기관이 검사에 앞서 이용자에게 방사선 피폭량 등의 위험을 알리도록 권고하기로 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태정입니다.